대종교 선도사 성용탁이라고 합니다. 하마터면은 오다가 못 올 뻔했습니다. 아니, 상가에서 내려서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앞에서 분이 노인이 쓰러졌어요. 사망 직전으로 그냥 뛰었대. 이렇게 쫓아가서 그냥 안기고 이렇게 해서 간신히 그래도 일어나시고 정신을 차려서 왔어요. 만약에 못 차렸으면 못 와도 그분을 어째 챙겨야잖아요. 그래서 빨리 가시라고 하늘에서 그러신지 여러분들 되라고 이거 드렸습니다. 오늘 스님 아주 그 말씀을 아주 줄줄이 세세히 잘 말씀해서 감동 깊게 들었습니다. 내세관 말씀이죠, 이번에는. 여러분, 내세 천궁과 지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떤 분은 없다. 무슨 죽으면 끝이지 무슨 게 있느냐, 이런 사람도 많고요. 또 어떤 사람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런데 각 종교에서는 내세관을 다 분명히 주장하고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 죽었다가 태어난 사람도 또 영통한 사람, 신경과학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게 천상의 천국과 지옥을 갔다 온 증언을 많이 하고 또한 책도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첨단 과학이 발달돼서 이 첨단 카메라로 사람이 죽을 때, 사망할 때 바로 그 영계가 빠져나오는 걸 카메라로 찍히는 것도 많이 지금 과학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 우주과학의 나사, 이 미국의 나사라는 회사에서 그 우주에 올라간 비행사가 첨단과학 카메라로 화려한 걸 찍었는데 그 화려한 엄청난 화려한 그 대골 같은 거를 찍은 사진을 과학지에 공개했습니다. 여러분, 내세관은 분명히 존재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종교의 그 신사기 말씀을 보면은 생겨나는 만물은 생겨났다가 때가 되면은 없어지리라고 신사기에 말씀하셨어요. 이게 사람도 만물 중에 생물 중에 태어나지만은 때가 되면 누구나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성명정 삼진을 주셨기 때문에 이 성명정이 영혼의 근본의 삼수입니다. 그래서 만물 중에 사람에게만 꼭 영혼이라는 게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이 인간은 육체와 영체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육체가 때가 되면은 기능을 마비하고 죽게 되면은 육체 속에 담겨있던 영혼, 영체는 분리돼서 빠져나오고 본 자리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육체는 다시 원위치 산화돼서 자연으로 돌아가지요. 그 영계가 본 위치로 올라가는 것을 영계 세상인데, 우리가 어른들이 죽으면은 돌아가셨다 그럽니다. 그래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 돌아가신 그 자리, 영계 자리를 내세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종교 경전 세도리 말씀에 보면은 앞에 세상은 또 사는 세상이 되고 몸 뒤의 세상은 영원히 사는 세상이 되는데, 사람이 마지막 그 말씀은 이게 현재의 세상은 또 사는 잠시 사는 세상이지만은 이 몸이 없어지고 몸 뒤에 오는 세상은 영원한 영계 세상이라는 것은 이 죽음이 끝이 아니고 바로 영계 세상으로 이어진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종교의 천궁훈의 말씀을 보면은 순전히 착한 것을 하늘의 인도라 하고 순전히 악한 것을 마귀업이라 하고 착함도 있고 악함도 있는 것을 사람의 일이라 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천궁훈에 대해서 제가 우리 삼일신고에 보면은 세 번째 진리가 하늘나라 천궁 내세관의 진리입니다. 제가 한번 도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게 하늘집입니다. 하늘집, 하늘나라, 하늘집인데 여기 가운데 하늘집의 최고 높은 자리가 하늘님이 계시는 신궁입니다.
예, 하늘님이 계시는 자리를 신궁이라고 해요. 예, 신궁 밑에 밝은 일이 사는 분을 신장의 신장마을. 예, 여기는 성관마을. 예, 불령저철, 불령저철 이런 신이 천궁에 나오죠. 그래서 여기 하늘의 천궁은 하늘님이 계시고 가운 하늘님 양쪽에 신장 성관이 계시는데 이 가는 아주 대길상한 자리예요. 대길상. 예. 대길상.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대광명한 자리예요. 예. 대광명한 자리고 상서로운 구름이 뭉게뭉게 이루 형용할 수 없는 것이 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때는 1968년 문정의.
죽음도 없고 병도 없고, 응? 지상 그냥 천상의 낙원이라는 것이죠. 이 천상의 낙원을 여기가 인간의 현 세상이라면은, 이 천궁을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예. 이 계단이 만 계단이 있어요. 만 계단을 계만선 계단이라는 거예요. 선한 계단으로 만 계단이 되어 있고, 또한 만덕문, 덕행을, 응? 만 대문을, 덕행으로 만 대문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은 한 가지 착한 일, 생전에 한 가지 착한 일을 하면은 한 계단씩 올라가고, 한 가지 덕행을 하면은 한 대문씩 열고 올라가는 게 이 천궁의 자리, 올라가는 자리예요. 그런데 이 계단이라는 게 일반 계단이 아니라 누리계단이야, 누리계단. 그래서 내가 1000가지 착한 일을 하면은, 1000가지 덕행을 하면은 이 천 계단, 천 번째 누리계단에 머무르는 거예요. 예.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더 이상 내 영혼이 밝아져서, 이 밝은 자리잖아요. 밝아져서 올라가려면은 인간의 윤회를 받아서 인간으로 태어나야 돼요. 인간의 몸에 육체에 영혼이 앉아야 돼요. 영혼이 아니면 어떻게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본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 바로 여기가 성풍공안하는, 예, 자리인데요. 조영도 영원한 희락을 누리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통구원 맨 위로 올라갈수록 하늘님과 하나가 되는 단진 일신한 자리 내야 올라가, 천궁에 올라가요. 근데 이렇게 되기가 수많은 사람이 태어나고 죽었다 해도 이 자리를 올라가는 사람은 참 힘들어요. 그래서 많은 이 올라갈수록 점점점 밝아지잖아요. 하느님 쪽으로 가니까. 그래서 일반 사람보다 밝아져서 도를 닦아서 올라간 사람이 이짝 계단에 있던 사람도 있고, 이짝 계단에 있는 사람도 있고, 이 계단 차이에 대해서 여기서 머무른 분들을 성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느님과 가까이 갔기 때문에. 이게 올라갈수록 성인이 되면은 머리가 영적으로 밝아져서 하느님의 말씀이 말씀 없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진리가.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여기까지 올라간 분들은 거의 없어요. 성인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성인들 중에서. 예, 다 이쪽에. 여기만 올라가도 대단한 거죠. 근데 한 가지 악행을 지면은 반대로, 이 천궁의 반대로 한 계단씩 떨어져서 아까 스님이 말씀한 대로 지옥으로 떨어진다. 불에 타는 지옥, 지글지글 끓는 지옥, 응? 물에 잠기는 지옥, 우리 몸이 떨리는 지옥, 여섯 지옥을 얘기합니다. 이 지옥을. 이 불교에서는 이 지옥을 아주 자세히 설명한 데가 불교예요. 우리 대종교에서는 여섯 지옥을 얘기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관해에 이 자수대부 임화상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천궁을 정확하게 설명하셨어요. 이 천궁이라는 것은 저 하늘나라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응? 이 하늘나라, 하늘이 하늘나라고 하느님이 계신 데가 천궁이고, 이 지상에도 있으니 이 지구 땅덩어리가 하늘님 나라고 하늘님께서 이신하인 땅이 백두산이 천궁이고, 또 우리 몸뚱아리, 우리 몸이 하늘님의 나라고, 우리 몸에 영혼이 내려와 있는 이 머리뿔이 천궁이라 이게. 그래서 하늘의 천궁, 지상의 천궁, 사람의 천궁이 다 한 가지니라고 설명을 하셨어요. 그런데 보통 그 다른 종교에서는 그 천궁을, 천당을 저 하늘나라에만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천당을 가기 위해서 조건부로 종교를 믿고 선행을 하기도 합니다. 조건부로 그런 목적을 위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배타심이 생기고 이기심이 생겨서 내 종교만이 최고고 내 종교를 믿는 사람만이 용서를 받아서 천국에 간다 고 주장합니다. 그러면 나와 똑같은 종교를 믿는 사람은 천국 가니까 나와 똑같은 종교를 안 믿는 사람은 다 지옥으로 떨어지는 사람으로 판단을 해요. 이건 다른 사람은 마귀로 보이고 죄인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집의 종교로 인해서 약속 국가, 유럽의 종교의 약속 국가들을 침략하고 약탈하고 살인하고 이런 인류의 불행한 역사가 계속 반복되죠. 이것이 잘못된 내세관의 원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종교의 내세관에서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내 몸이 하늘님 나라고 내 머리구석이 천궁이고 천궁은 뭡니까? 밝은 자리잖아요. 대길상한 자리. 참함의 열매의 자리예요. 이건 내가 밝고 즐겁고 바르게 살고 감사하게 살고 이것이 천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몸이 천궁이니까 다른 사람도 다 천궁으로 보여. 예, 다 천궁으로. 밝은 사람 보여. 그래서 남을 아끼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남의 나라를 침범하면은 내 신궁을 침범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이런 것을 정말로 지금 이 전쟁을 일으킨 푸틴 대통령이 뭐 알아야 되는데, 예, 알려줘야 되는데 그랬습니다. 그럼 전쟁을 멈췄을 텐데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런 내세관이, 대종교의 내세관이 정말로 아주 공평하고 합리적이고 또한 과학적인 내세관이 대종교 내세관인데요. 모든 종교들이 정말로 잘못된 내세관을 떠나서 대종교의 그 합리적인 위대한 삼일신고의 내세관으로 받아들이고 통일이 돼야 돼요. 이 통일이 되어야만이 바로 하늘의 천궁, 지상의 천궁, 인류의 천궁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것이 천부경의 인중천지의 천궁이에요. 이것이 하늘님께서 바라시는 신공공덕의 역사심이에요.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래서 후천의 하늘님의 역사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천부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님께 영광을 올리는 시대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삼일신고 경전 새누리의 말씀을 보면은 사람을 속여도 하늘과 양심은 속일 수가 없어요. 아주 작은 조그마한 것도 빠뜨림이 없이 하시는 겁니다. 인과응보에. 이 지옥과 지옥이 없고 인과응보가 없다면은 세상은 벌써 망했어요. 없어졌어요. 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예? 계속 악행만 하지 않겠습니까? 아, 저기 푸틴 대통령이 저 깡패가 저 아주 그냥 사기꾼이 이런 내세관을 생각하고 하면 하겠습니까? 못하잖아요. 많이 깨달았다면. 그리고 인과 응보가 없다면 세상은 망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사후의 내세관을 우리 현대 사람들이 인식을 못하고, 아이 무슨 내세관이 있냐? 없다. 그럼 그냥 삽니다. 우리가 여행을 가더라도 준비를 해야 돼요. 그와 같이 우리가 분명히 내세관에 가면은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내세관, 이 천국에 가느냐. 막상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내 몸이 죽었어. 영혼이 가니까 뭐야 이거 없는 줄 알았는데 천국이 있네. 이상한 세상이 있네. 깜짝 놀랄 거 아니야. 그리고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어둠으로 빠져들어가는데 그때 아이고 내가 생전에 왜 이걸 몰랐나. 통곡을 하고 후회를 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몸을 떠난 영계는 어떤 닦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예, 그래서 육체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이 참되게 바르게 살면은 이 천궁에 가고 이 밝은 우리 계단으로 올라가잖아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가족들이 여기서 만나야죠. 사후에. 여기서 만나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다 이 천궁으로 올라가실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아이고 천궁에서 만나서 아이고 오래간만입니다. 응? 우리 저 초경파 초법화 강연에서 만났던 누구 아닙니까? 이렇게 반갑게 인사를 해야지. 아이 지옥에서 그냥 지글지글 끓는 고통을 당해서 아이고 오래간만입니다 이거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10년 전에 그 대종계에 그 김영섭 선생님이 이제 작고하셨는데 남해 시교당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평생 공의를 위해서 기도만 하신 분이에요. 수행만 하신 분이에요. 근데 어느 날 그냥 자기도 모르게 몸은 여기 있는데 그 영혼이 유체 이탈이 돼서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천궁을 구경한 얘기를 내가 직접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상의 천궁을 나가니까 정말로 그렇게 다운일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이 천궁에 가면은 사람으로 태어날 필요가 없어요. 인간 사회가 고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지옥문을 열어보니까 한쪽 불 속에 사람들이 불에 타서 아우성. 그래서 이건 뭐 하는 죄인이냐, 뭐 했던 죄인이냐. 간음하고 간통하고, 응? 양심. 근데 간음 간통의 죄스러움을 몰라. 남을 해코지하는 게 죄의식이 없어. 그런 사람이 여기 지글지글 있는 거야. 또 한 대 가니까 그냥 무릎이 그냥 눌리고 피투성이가 되고 막 여기는 무슨 죄를 하던 사람이냐니까 사기치고 남을 해코지하고. 또 한 지옥문을 열어보니까 이 선반이 있는데 그 선반 위에 혓바닥들이 다 잘려져서 널려있다는 거예요. 피가 줄줄 나와요. 예. 그래서 여기는 뭐 하는지 그러니까 이 성직자를 종교 믿는 사람들이 말로는 뭐 그냥 선행을 하고 착한 일 하자 뭐 하면서도 본인은 죄를 짓고 사기를 치고 음란하고 이런 것들은 혓바닥을 잘라서 이렇게 해놨다. 아, 그냥 저도 뭐 이렇게 소위 성직자라는 사람이 참 두렵습니다. 이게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그 권태훈 총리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 영혼의 세상은 뭐 이 세상에 인간 세상에 돈, 명예, 권력, 대통령, 왕 뭐 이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돈도 필요 없어요. 오직 선행과 가달 악함에 따라서 이루어지는데 리오나디아라는 유명한 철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아무도 죽기를 원하지 않지만 그래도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분명히 찾아오는 치명적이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다. 그러므로 가치 있게 참 인생을 살아간 사람은 이 죽음을 편안하게 감사하게 맞이하는 것이다. 그리고 말씀했어요. 예, 정말로 가치 있게 보람되게 준비를 하고 살려면 죽음이 두렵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 앞으로 150년 있으면 한 분도 없을 수 있어요. 100년 있으면 한 분도 없잖아요. 그렇죠? 예, 누구나 가는 인생이니까 지금 우리는 한정된 정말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길은 반복이 없어요. 예, 또한 우리 남은 인생을 하늘의 영원한 즉 영의 세상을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이 천부경 삼일신고 삼정대교의 이 진종대교야말로 우리들의 영혼을 바르게 천국으로 인도하는 나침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내세관의 대중계의 말씀을 이해하시고 기억하셔서 좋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